오, 김이 팔팔 나는군요. 그러면 먹을 준비 됐습니다. 한번 들어주시고 살짝 살짝 들어주세요. 오, 벌써 다 익었네요. 냄새나면 익는 겁니다. 먹어봅시다. 자, 먹읍시다, 먹읍시다. 라면을 먹읍시다. 저는 국물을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살찌기 때문이죠. 라면은 only 건더기만 먹습니다. 자, 라면을 맛있게 퍼주세요. 요요요. 자, 오늘의 주제는 쫄깃한 라면입니다. 어떻게 쫄깃하게 먹느냐? 아, 그냥 먹으니까 너무 뜨겁죠? 자, 보십시오. 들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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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을 들었습니다. 한 바퀴 돌려주세요. 잘 안 되네. 이렇게 먹으면 아주 쫄깃해집니다. 완전 따봉이네요. 자, 쫄깃하게 먹습니다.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돌렸습니다. 다 식었습니다. 쫄깃하게 식었습니다. 보십시오. 이 죽이는 면발을. 맛있네요. 자, 떨어진 면발은 개한테 주면 됩니다. 개야, 루피 잘 먹죠? 자, 맛있는 진라면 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번엔 뭉태기를 돌립니다. 예, 맛있습니다. 라면, 핫도그 라면입니다.